22년 1학년 9월 모의고사 35번입니다. Fast paced한 evolution. 그러니까 속도가 빠르게 된 혹은 빨라진 진화, 모의, 정보와 의사소통 기술의 정보와 의사소통 기술에 있어서 빨라진 진화는 급격하게 transform, 바꿔왔다. 어떤 역동성과 비즈니스 모델을. 뭐의 비즈니스 모델? 관광산업이나 hospitality industry. 저기 hospitality가 원래 환대, 반갑게 맞아줌 뭐 그런 뜻인데 이 관광산업에서의 그 hospitality industry라는 거는 뭐 숙박업소, 여관이나 호텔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거기에 있는 식당들 아니면 뭐 기념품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술 발달, 여기서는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정보통신 기술의 그 빠른 진화가 바꿔놨다 이거예요. 이런 관광산업의 여러 부분들의 역동성이라든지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것들을. 그래서 정보통신 기술의 여기서는 진화라고까지 얘기하고 있죠. 진화가 그냥 넓은 의미에서 관광업이라고 하겠습니다. 관광업의 운동과 역동성과 사업 모델을 오래 걸려서 바꾼 것도 아니야. 아주 급격하게 바꾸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어떤 식으로 바꿨는지를 봐야겠죠? 이것은 뭘로 이어졌냐? 새로운 수준과 형태의 경쟁으로 이어졌대. 아마도 사업자들 사이의 경쟁이겠죠. 그렇죠? 이쪽에 나와 있죠? 서비스 제공자들 사이에서 경쟁을 할 거 아니야? 이 호텔 갈 건지 저 호텔 갈 건지 뭐 이런 거. 근데 그런 경쟁에 있어서 옛날에도 경쟁을 했지만 아주 새로운 수준과 형태의 경쟁으로 이어진 거지. 방식 자체가 바뀐 거지. 그리고 모두 바꿔놨느냐? 그렇게 달라진 서비스, 새로운 서비스를 통한 고객들의 경험, 고객 경험도 바꿔놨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병렬이고요. And 기준으로.
음, 바꾼 거에 대한 내용의 상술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그거의 변화에 의해서 연쇄적인 변화가 일어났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이러한 그 산업의 변화가 어떤 경쟁 방식의 변화, 그리고 고객들이 느끼는 고객 경험의 변화로까지 이어진 거죠. 지금 제가 병렬 처리한 거 말고는 저는 뭐 특별한 거 안 보이거든요. 계속하겠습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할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을 창조해내고 편리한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providing, 공급하는 것은 결국 뭘로 이어지냐? 만족으로 이어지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고객 충성도로까지 이어져. 뭐에 대한 고객 충성도? 그 서비스 제공자나 브랜드, 즉 호텔 같은 거에 대한 고객 충성도로까지 이어지지. 고객 충성도라는 거는 고객이 그 특정 브랜드나 특정 업체만을 계속해서 이용하는 걸 이제 고객 충성도라 그러죠. 음, 굳이 뭐 병렬 따지자면 creating이랑 이제 providing이 병렬인데 다 떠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다 S잖아요. 크게 치면은. 그리고 이제 여기에 leads가 왔는데 왜 단수 처리를 했냐 이거지. 그 이유는 뭡니까? Creating이랑 providing을 하나의 과정으로 봤기 때문이지. 그렇죠? 그러니까 독특한 경험을 창조하고 편리한 서비스 제공하는 게 따로 떨어진 게 아니란 얘기지. 그리고 그 말이 맞죠. 정보통신 기술에 의해서 나타난 어떤 새로운 서비스의 형태들이니까. 그래서 그것이 만족감이나 고객 충성도로 이어진다. 그래서 지금 계속 순서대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새로운 경험. 그리고 저기 뭐였냐? 아, 서비스에 대한 편리한 접근.
고객 만족과 고객 충성도로 이어졌죠. 그래서 보시면 되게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정보통신기술 변화, 관광업의 역동성과 사업 모델의 변화, 그렇게 사업 모델과 뭐 역동성이 변해서 경쟁과 고객 경험의 어떤 방식의 변화, 그리고 그거에 의해 나타난 고객 만족과 고객 충성도 순서대로 쫙 제시돼 있다 이거죠. 그 중에서도 특히 가장 최근의 기술적 boost는, 사실은 boost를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약간 애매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boost란 건 뭔가 촉진제, 에너지를 높여주든지 추진력을 높여주든지 힘을 보태주든지 가속력을 더해주든지 뭐 이런 게 이제 전반적으로 다 boost라 그러잖아요. 우리 백신도 부스터샷 맞았고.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뭐 기술적 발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기술적 boost 해도 뭐 상관없고요. 그리고 receive는 동사일 수가 없다. 기술적 boost가 뭘 받냐? 관광업 분야에서 관광업 분야에 의해 받아들여진 가장 최근의 기술적 boost는 뭐에 의해서 대표되냐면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에 의해서 대표된대요. 그러니까 기술적 변화에 의해서 이 모든 이 과정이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의 예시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드는 것이고요. 여기도 뭐 had니까 is고 received 분사로 수동인 거 당연한 거고요. 본동사 그러니까 is represent도 수동인 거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대표적인 예시로 어플의 사례를 들고 있지. 요즘에 직접적으로 뭐 호텔에 전화해서 예약하고 뭐 서비스 뭐 있냐고 물어보고 뭐 그러는 빈도 굉장히 줄었잖아요. 뭐 어플 깔아갖고 들어가면은 거기에 가격 표니 뭐니 하고 view도 다 찍어서 보여주고 그러니까. 자, 그래서 정말로 관광객들에게 힘을 주는 거야. 힘을 실어주는 거야. 어떤 힘을 실어주냐? 모바일을 통한 접근권의 힘을 실어주는 거야. 서비스에 대한 접근권.
어떤 서비스? 호텔 예약이라든지 항공기 티켓팅이라든지 아니면은 local attraction이니까 뭐 그 동네에 괜찮은 관광지 같은 거 얘기하는 거죠. 그런 local attraction에 대한 추천이라든지 이런 식의 서비스들에 대해서 모바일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tourist들한테 힘을 실어준다는 거죠. 여기서 얘도 일종의 제공이나 공급의 동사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됩니까? A에게 제공을 했더니 B와 공존한다. 즉 남은 게 B다. 그 얘기는 뭐예요? B를 줬다는 얘기지. A에게 B를 제공 공급하는 거지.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tourist with mobile access는 그리고 저기 전치사 with가 왜 왔는지는 상당히 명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그것은 뭘 발생시켰냐? 강한 흥미와 상당한 이윤을 발생시켰지. 그리고 얘 왜 왔냐라고 물어보면은 어유 S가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요거니까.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플의 사례라고 하면서 뭐 티켓팅도 하고 뭐도 하고 다 하는데 이게 결국에는 뭘 높여주는 거냐? 고객의 강한 흥미를 높여주고 강한 흥미를 발생시키고 그리고 그것이 강한 흥미를 발생시키고 그게 결국에는 뭘로 이어질 거냐? 돈으로 이어지겠죠. 그래서 상당한 이윤이 발생한다. 관광 산업도 산업인 이상 이윤이라는 결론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겠죠. 하여튼 뭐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얘는 뭐 지문이 아주 심플하죠.